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은 GLE 450 차주 분이십니다.
네. 네.
예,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십시오.
아, 안녕하십니까.
네.
동탄에 살고 있는 우국성이라고 합니다.
우국자 성자.
성자. 네네네.
약간 어떻게 보면 차이나 쪽 name value?
<laughs> 예. 네네.
Name value가 높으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본명이시죠?
아, 예, 본명입니다.
예, 이거 사시는 곳이 아까 동탄.
네. 네, 동탄에서 살고 있습니다.
2020년 이제 출고받은 건 6월달.
네. 6월달, 6월 말에. 네네.
따끈따끈합니다.
네네.
이게 또 이제 저희한테 좀 아쉬운 점이 미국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좀 마감이 아쉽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네. 네네. 아, 조립 품질이 어떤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
이게 GLE가
네네네, GLE가요.
제가 또 촬영하다가 본 게 여기 이제 의자 뒤로 젖히면은 여기 접히는 부분에 이제 스펀지가 막 튀어나오는, 네, 요런 게 사실 많다는 거죠, 곳곳에.
네네네. 네네. 아, 네네, 그쵸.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이게 좀 뭔가 좀 부족하다.
네.
예를 들어서 제 카시트 이제 장착할 때 그 왜 ISOFIX 그 뚜껑 있잖아요. 그 뚜껑 커버를 이제 열어서 보니까 그 부위에 이렇게 전선이 그냥 그 노출이 돼 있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이더라고요.
네네, 커버.
그러니까 저도 정확하게 무슨 전선인지는 모르겠고요. 저도 이제 담당 딜러한테 이거 뭐냐, 이거 어떻게, 이거 그냥 제껴도 그냥 되냐 물어보니까 그냥 차를 가져가겠다.
네.
가져가서 원래 이제 딜리버리 서비스라고 해서 차 가져가서 고치면 차 다시 보내주거든요.
네네.
근데 그것도 귀찮은 거예요. 근데 그냥 밀어보니까 그냥 전선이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<laughs> 구석으로 밀어 넣어버리니까.
이거 거짓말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제가 그래서 처음에 사진까지 찍어놓고 또 그 사진도 막 다 이제 딜러한테도 막 보여줬었거든요.
네. 네네.
네.
전선?
네, 전선이 뭔가가 이렇게 좀 노출되어 있는. 네.
저 뒤에 뭐 열선이나 뭐 그런 거랑 연결돼 있나?
네, 아마 그런 게 아닐까. 네, 싶은데 저도
네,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? 없어요?
그리고 뭐 딱히 또 주로 이제 와이프가 타는 차라서요.
없어요? <laughs> 네네.
또 근데 이제 그거 말고는 뭐 다 뭐 차 크고 조용하고
그거 하나 때문에 지금 마감 갖고 꼬투리 잡으시는 거예요?
<laughs> 굳이 꼽자면은 예, 그런 게 좀, 아, 이게 좀 그렇다.
<laughs> 네. 네.
좀, 예, 그래도 이게 또 뽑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, 보면은 초기 불량도 많았었고, 또 저랑 같은 차를 또 뽑았던 형님이 주행 중에 이제 뭐 무슨 에어컨을 작동시키니까 중간에 이제 RPM이 안 올라가고 차량이 중간에 멈춰버리는 그런 문제도 있어서 차량을 입고시켰다고 하는데요.
네.
다행히 저는 그런 문제는 없어서. 네, 그리고 벤츠클럽 카페에서도 초기 불량 때문에 막 정말 좀 말이 많았었는데, 다행히 이제 저는 그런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.
원래 전에 ML이었을 때도 타봤는데 디자인은 그때보다 훨씬 이뻐진 것 같아요.
아, 네, 예, 예. 예, 좀 뭔가가, 네, 디자인 마음에 듭니다.
디자인은 마음에 드시죠?
<laughs>
네, 그리고 또 이 블랙박스 얘기를 해주셨어요.
아, 네네네.
예, 요거를 상시가 안 된다, 이 순정이.
네. 그쵸. 네.
사실 상시가 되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많죠. 보통은 주차 테러가 문콕이나 이런 걸 많이 당하기 때문에 상시 주차는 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이거는 상시 주차는 안 된다. 설명을 할 때 그 담당하시는 분도 사제로 상시를 달면 배터리 보증 날아간다, 뭐 이런 얘기를 막 계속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면 보증 날아가고 뭐 하면 보증 날아가고.
뭐뭐가 있습니까? 또 보증 날아가는 항목들이.
뭐 예를 들어서 뭐 당연한 건데 뭐 어떤 전장과 관련된 튜닝은 절대 하면 안 된다. 네.
근데 코딩 같은 거는 좀 이해가 되긴 돼요.
아, 네네네.
근데 이 블랙박스는 지네가 상시를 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, 필요에 의해서 만약에 상시를 꼭 해야 되면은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, 이거 지금 4채널로 또 다셨잖아요.
네네. <laughs> 네. 네네. 예, 근데
강박증 있는 분처럼. <laughs> 네.
결국에는 방법은 있습니다.
어떻게 하신 거예요?
예, 방법이 있고 그 업체에서는 절대 보증에 문제 없는 방법으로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고요. 그리고 아, 그쵸.
근데 그건 업체 얘기 아니에요?
근데 해당 딜러가 내가 너무 이 상시가 달고 싶으면은 어디 어디로 가라.
네.
어디 어디로 가. 거기서는 보증에 문제 없게 블박을 설치해준다. 이렇게 또 얘기를 해줘서.
그럼 알려주셔야죠, 저희한테. 그럼 이것도 지금 되는 거예요?
네네. 네, 지금 이제 블랙박스가 동시에 두 대가 앞뒤로 다 찍고 있는 거죠.
그럼 배터리의 과부하 뭐 그런 건 괜찮아요?
아, 예, 그러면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.
보조 배터리도 설치하셨어요?
예, 보조 배터리도 설치했습니다.
비싸게 들었겠네요.
내 차를 보호하는 <laughs> 그런 보험적인 걸 꼭 해야 하거든요.
네네. 네네.
블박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얘는 뭐 거의 옵션이 되게 거의 다 들어갔더라고요.
네네네. 뭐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딴 것도 있긴 한 것 같은데, 근데 큼지막한 거 그냥 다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뭐 파선 기본적으로 다 적용돼 있고요.
파선이 아주 큼지막하니 아주 HUD.
네. 네. 아, 예.
네, 대형 HUD와 뻥 뭐라 구라 송풍구.
구라 송풍구, 아, 구라 배기구.
네. <laughs> 네, 배기구 요거 좀 인상적이었고.
<laughs> 네네. 뭐 다른 건 다 괜찮은데, 뭐 에어서스가 이제 뭐 적용된 모델인데 딱딱하다는 느낌이 저한테는 많이 들더라고요.
네.
아, 물론 이게 주행을 많이 안 해서 또 이게 조금 딱딱한 느낌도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요.
네네.
네, 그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쭉 가다가 감속할 때 이제 그 기아가 이제 단수가 낮아지잖아요. 그럴 때 차가 좀 꿀렁꿀렁 걸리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.
네네.
그러니까 4단, 3단, 2단까지 내려갈 때 차가 울컹울컹 울컹 하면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전달이 되더라고요.
맞아요.
네, 네.
그게 좀 불쾌한가요? 많이?
좀 싫죠. <laughs> 저는 이제, 네, 그 몸에 전달되는 그 차가 꿀렁거리는 게 싫더라고요.
싫어요? 네.
이제 처음에 가속할 땐 그런 건 전혀 없는데요.
네네.
감속할 때 그게 몸소 느껴집니다.
아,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은 이제 그 뭐 충전하거나 이럴 때 이게 그냥 일반적인 US 타입이 아니고 C 타입입니다.
네. 네.
C 타입이라서 쓸 때 이제 젠더를 넣어서 또 다시 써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
아, 다 C타입이에요?
네, 앞뒤로 다시.
앞뒤로? 몇 개가 여기 두 개 있는 것 같고.
네네, 뒤에 뒷좌석도 다 C 타입입니다.
아, 진짜 다 C타입이네. 네. 아, 그래요?
네네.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도 기본 적용이 아니고 또 벤츠 스토어 들어가서 제가 또 결제해야지만 또 쓸 수 있는 부분이더라고요.
네. 얼마?
아, 40만 원입니다. 둘 다.
무료, 평생?
네, 평생. 네.
아, 근데 이거는 사실 옵션으로 하지 말고, 우리 맨날 얘기하는 거지만, 그냥 차값에 포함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네. <laughs> 그쵸. 그게 맞는데, 네.
네, 이거를 굳이 나중에 돈을 들은 거는 이게 추가 요금을 내는 듯해서 좀 불쾌할 수 있거든요.
그쵸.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.
네.
네.
아, 그러면 40만 원을 내면은 둘 다 평생 무료로 쓸 수 있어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유무선 다?
아, 유선, 아니, 무선 안 됩니다.
아, 무선 안 돼요?
네.
아, 유선만?
유선만 됩니다.
아, 이거 좀 아쉽다.
예. 네.
아, 그리고 또 이게 기가 막힌 액세서리를 추천해 주셨어요.
아, 네네.
예, 이게 GLE나 이제 벤츠 타시는 분들 중에 상위 트림 가면은 이게 뒷자리 뒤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잖아요.
네네네. 네. 아, 네네네.
그 화면 뭐라 그러죠? 뭐 디스플레이 그거 연결하게끔.
아, 예, 예.
예, 그게 이제 사제로 하면 비싼데 정식으로 이거는 보니까 알리에서 사셨다고.
네네. 네. 네. 아니, 보니까 2열, 그러니까 1열 그 뒷좌석에, 그러니까 그 뒷면에 이렇게 홈이 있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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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딱 봐도, 아, 여기다 뭔가 꽂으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
원래 꼽는 거 좋아하세요?
아, 꼽는 거요?
네.
아, 꼽는 거 싫어하세요?
뭐, 아니, 아니.
<laughs> 되다 안 돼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된다고 하니까 진짜 다른 거 뭐 설치할 필요 없고 저것만 꼽으면 그냥 나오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실제로 받고 꽂으니까 뭐 바로 되더라고요. 네, 뭐 차량 정보도 다 저기서 다 확인 가능하고, 특히 이제 아기가 있거나 뭐 그러면은 저걸 따로 한쪽에 딱 꼽아서 애기들.
아, 그래요? 네. 저거 딱 보자마자 순정인 줄 알고 여쭤봤는데 <laughs> 이상하게 뒤쪽에 하나만 돼 있어가지고 아, 순정인 줄 알고 여쭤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알리에서 사셨다 그래가지고 얼마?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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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래서 제가 한 25만 원 그 정도가 됩니다.
아, 그럼 제일 좋은 점 이 차 크다, 벤츠다.
크다. 벤츠다. 조용하다.
야, 이게 차 폭이 2m예요. 주차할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아, 네. 그래서 제가 와이프한테 어디 갈 때 원웨이 주차장은 절대 가지 말라고 합니다.
네.
갈 때는 집에 있는 경차 타고 다녀라.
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아, 차도 소중한 재산이기 때문에.
우리나라가 사실 주차 공간이 그렇게,
아, 그렇죠. 주차 인프라가 잘 안 돼 있는 곳들이 있죠.
예, 많죠.
네. 네. 근데,
일반 마트도 사실 그렇게 널찍한 곳이 많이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
요 차 사실 때 혹시 고민했던 다른 차 있을까요?
아, XC90을 사고 싶었습니다.
네.
근데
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같이 동업하고 있는 형님이랑 같이 샀거든요.
네네.
그래서 형님이 또 계속 벤츠를 또 좋아하시고, 저도 뭐 크게 뭐, 꼭 그거 아니면 안 돼, 이건 아니라서, 그냥 또 다시 벤츠로 샀죠.
네. 네네.
그냥 딜러분한테 또 평생 그 엔진오일 교환권?
근데 네.
네, 그거를 해주셨습니다.
아,
<laughs>
우드가 조금 그러니까 신선하긴 해요. 네.
그러니까 옛날 벤츠 제가 타고 있는 건 그 우드인데 그 위에 이렇게 두꺼운 어떤 반짝이는 거로 이렇게 다 코팅처럼 돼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광이 없는 이런 우드인데, 이것도 굉장히 좀 좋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.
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
좀, 네.
좋은 느낌.
모던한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? 네.
근데 이게 또 아쉬운 게 뒷자리를 보니까 GV80엔 있는 게 없더라고요.
네네. 아, 그쵸.
네.
2열에 좀 뭐 예를 들어서 뭐 등받이가 각도가 조절된다든지, 네, 그쵸.
네. 네, 앞뒤로도 안 되고.
네네. 앞뒤로도 안 되고 조절도 안 되고.
그건 또 X5도 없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 얘는 되게 밝아요.
네, 선명하고 뭐 밝고 시인성도 좋고요.
예.
그리고 이렇게 뭐 모션 통해서 뭐 할 수 있는데 쓸 줄 모릅니다. <laughs> 네, 이것도 뭐 되거든요.
BMW가 되는 거?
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모션에 따라서.
예. 전혀, 아, 그래요? 그런 게 있어요?
그리고 이제 음성으로 뭐 온도 조절이나 뭐 내비게이션 뭐 어디로 가자 이렇게 하면 다 가능합니다.
예.
너무 현대적인 건 제가 잘 쓸 줄 몰라서요. 네.
그러면 이거 주행보조장치 안 사용해 보셨어요?
한번 눌러보긴 했는데 바로 껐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바로 껐습니다.
<laughs> 약간 바로 껐어요?
네, 네, 그쵸.
불이 날 것 같았습니까?
네, 저도 주위에서 왜 안 쓰냐, 왜 안 쓰냐, 너무 좋다, 뭐 출근길에 써라 이러고 얘기하지만 저는 안 씁니다.
네. 네.
그리고 저는 그때마다 하는 얘기가 꼭 있죠. 아, 우리가 최신 폰을 산다라고 해서 그 모든 폰의 어떤 기능을 다 쓰는 건 아니지 않냐.
근데 차에 있어서 이 주행보조장치의 역할은 많은 분들이 이미 입증을 해주셨어요.
네. 네.
너무 편리한 기능입니다.
아, 예. 그래서 차근차근 조금씩 이제 좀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
<laughs>
승차감이 조금 딱딱한 거랑 이제 마감이라 그랬는데 마감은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, 말씀하신 게 뒤에 저거 아이오픽스 하나 하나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마감이 부족하다고 얘기하기엔 너무 지금 물증이 약합니다.
네. 네네네. 네, 그거 말, 아, 그쵸. 네, 그래도 가격 대비, 좀 그런 부분에서 좀, 예, 그냥 꼭, 그냥 굳이 하나 뽑자면은, 그게 좀 부족했다.
증거가. 네. 알겠습니다.
네네.
그럼 알차게 찍었습니다.
네.
네.
아, 네. 제가 너무 부족한 부분이 있고, 제가 차량에 대한 어떻게 전문 지식이 많이 부족해서 도움이, 뭐, 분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
네. 아닙니다.
네.
너무 잘해주셨고요.
네네.
네, 앞으로도 저희 시청 잘해주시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
네. 파이팅! 모트라인 파이팅! 잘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항상 응원합니다. 네. 네.
예.
I've been waiting for you.